원래 끝나고 먹는 거예요. 네, 원래 끝나고 먹는 거예요.
아, 그래?
네. 끝나고 이제 회복 플러스, 네, 그쵸.
회복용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맨.
약간 피로 안 쌓이게.
아.
아, 스틸 두 개 쿨.
이거 촬영용이야? 아니면 네 개인 폰?
이거 해서 밴드 올릴 거야.
그러니까 네 촬영용 폰이야? 아니면 개인 폰이야?
개인.
삼, 이, 일.
Let's go 도현! Let's go 현식! 식!
보고 정민아 보고 오케이.
졸라 특이하네. 도현이 형 좀 넣어라 좀 이제 가자. 도현이 형 슈터야. 하이 하이.
슈터!
플러스 일. 잘 쐈어 잘 쐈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나이스.
농구하는 모습 보면 잘생겼어요? 어떤 거? 도현이 형 여자친구분이 형 골 넣는 거 못 봤대요. <laughs> 골 넣는 거 못 봤대요. <laughs>
함부로 보여주지 않는
맞지.
점수 인정할까요?
No no no. 우와 이야 우와. 경미 good.
삼, 이, 일.
이.
여기서 넣었다면 영웅이었어. 와우. 까비! 오! 어, 스무스. 속공의 신.
이야.
밀어. 근데 애들 올라갈 때 위험해.
저 친구가 더 위험해.
저 마주치고 진짜 못 도현이 형은 이상한 친구 같아요.
현수야 미안하다, 못 넣, 못 찍었다. <laughs>
속공의 신이 왔다.
능력이야 뭐야? 안 나? 이 오아시스가 대학 동아리 뭐 그런 거야?
그냥 자기들끼리 만든 팀이래요.
어?
자기들끼리 만든 팀이래요.
아, 자기들끼리.
양정고 양정고 출신에서 파울?
반대 보고 반대 보고. 예.
보여주나?
넣어버려. 까비. 오!
<laughs> 우린 알아. 저를 줄 거 같아. 근데 어떻게 줄지 몰라.
어디 뭐 히프세대가.
이제 저희도 저희도 많이 보니까 이제 저희끼리 헷갈리라고 이제 한 번 더.
어, 맞아 맞아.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대조의 호수
오.
까비 good shot이었다.
푸시 양식 밀어봐.
아! 자기야! 자기야!
수비해라 수비해라 오케이. 조커.
조커, 조커.
볼에 볼 없다. 뭐야 성남이 형 뭐 맨투맨 하고 있노?
팀인데.
아.
성남이 형 맨투맨 하고 있다. 뭘 다 하면서요. 졸라 걸레요. 졸라 걸레.
오.
진짜 굳건하다. 안 들어가면 딴 데 줄, 줄 법도 한데.
아, 빨리 바로 줘야지, 바로 줘야지.
오!
와.
다 패스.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히프.
아, 저 형도 왜 저래?
야, 찝어냈잖아.
아, 도현이 형. 어.
아, 괜찮아, 손 들어가서 괜찮아, 괜찮아, 손 들어가서. Nice, nice, 도현이 형 go.
얘는 대학 뭐 고등학교
고등학교 애들끼리 모이는 것 같아요.
너도 아는 팀이야?
아니, 저는 그 학원은 아는데 여기는 따로 따로 만든 팀이라더라고요. 아, 오아시스가 물 많아서.
너가 물이 많다.
네, 아, 그때 재밌.
뭐. Nice 정민! Good pass!
Nice.
Good pass!
Good pass.
Good pass!
그는 줄 줄 아는 남자야.
Good bound pass! Good pass! Good! 아! 아! 화가 많이 나죠.
아, 오! 이제 노룩슈까지.
아니, 슛은 노르고 할 필요 없잖아요.
드리블 너무 길게 친다.
이열!
골 미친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와. 아, 예술이다 진짜.
뭐야 저 사람?
설마?
아이씨 나가세요. 아이씨.
이렇게 치는 거야? 육, 오, 사, 삼, 이.
야, 우리끼리만 있을 때 해야 돼. 이, 일.
설마. 까비.
형 괜찮아, 안 찍었어요. <laughs>